다음은 정춘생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clears throat> 조국혁신당 정춘생입니다. 저 역시 윤건영 간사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조은희 간사께서 어, 집안의 문제, 아들과 자식, 그 부모와 자식 간의 예를 든 거는 적절치 않다고 보고요. 분명히 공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박선영 전 의원은 내란 속에 윤석열이 내란을 진행 중인 내란 현행범이 임명을 한 인사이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글을 보면 어, 이재명 대표를 어, 겨냥하면서 파렴치한 범죄라, 범죄자를 처리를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 나라가 이 모양이다. 그러면서 국가를 문란하게 하는 자들이 판치는 대한민국 청소 좀 합시다. 청소 좀 하고 살자. 그러면서 내란, 윤석열의 내란을 동조하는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오일육, 오일, 오일육 군사 쿠데타 부분에 대해서도 찬양을 하는 듯한, 그리고 문제, 아무런 문제 없는 듯한 이런 말들을 했기 때문에 정말 과거사를 정리하고 과거사, 과거 국가폭력에 의해서 희생된 피해를 본 그분들을, 그분들의 진상을 규명하고 피해를 보듬고 치유해주는 그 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저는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오늘 출석은 부적절하다고 생각되고요. 당연히 퇴장을 해야 된다고 마땅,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용혜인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 따로 신청하지 않았지만, <laughs> 네. 그, 어, 뭐, 정춘생 의원님이 잘 말씀해 주셨는데요. 내란 이후에 행명, 행사된 임명권이라는 측면에서 사실은 당장 임명 철회가 되어야 하고 부적절한 인사로서 본인이 그 자리를 고사했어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십이삼 내란 이후에도 내란을 동조하는 이야기들을 한다거나 어, 이런 부적절한 언행들로 계속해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고요. 심지어는 본인의 출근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어, 유족들에 대해서 어, 오히려 저, 저것이 내란이고 국헌문란이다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퇴장이 아니라 어, 박선영 위원장이 현재 박선영 위원장 진화위원장직을 그만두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어, 그 부적절한 자리에서 물러나는 임명이 취소되는 모든 방안을 어, 행안위가 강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어떻게 인신공격일 수 있겠습니까? 네, 저는 어, 이거 이런 박선영 위원장 임명에 대한 여러 문제 제기들 그리고 국민들의 문제 제기들을 인신공격으로 치부하는 것은 전형적인 물타기라고 생각하고요. 위원장님께서 합당한 조치를 내려주시기를 그리고 퇴장 이후에도 적절한 조치를 강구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